1번 이제 유리식 할 건데, 유리식은 이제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. 어? 어떻게 두 개가 있냐면, 다항식 있지, 다항식. 다항식. 우리가 알고 있는 1차, 1차식, 2차식, 3차식 이런 것도 유리식이고, 이제 우리가 이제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건 분수식이거든. 분수식이라는 거는 분모에 x를 포함한 식을 분수식이라고 그래. 그러니까 우리가 유리식 단원하면 요 분수식을 지금 다루는 거겠지? 어차피 다항식은 이미 너희들이 알고 있는 식이니까. 얘들아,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? 응? 응. 자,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고. 자, 그 다음 거기 2번에 보면 유리식의 성질이라고 있어. 자, 유리식의 성질이라는 거는 뭐 통분, 뭐 약분 하는 뭐 그런 이제 기본적인 개념인데, 뭐 그건 따로 설명을 안 할게. 그 책 보면 돼. 책 보면 분자분모에 똑같은 걸 곱하고 똑같은 걸 나눠도 분수값은 변하지 않는다, 뭐 그런 소리고. 자, 3번. 자, 거기 유리식의 계산이 있죠. 자, 그러면 유리식 계산에서 덧셈하고 뺄셈을 할 때는 기본적으로 뭘 해야 되는 거지? 통분이라는 걸 좀 해줘야 되는 거고, 그지? 자, 그리고 곱셈하고 뭘 할 때는? 나눗셈이라는 걸 할 때는 뭐라는 걸 하면 되는 거야? 약분이라는 걸 좀 하면 되는 거야. 별 내용 없어. 그냥 이 내용이고. 자, 그 개념 체크부터 잠깐 설명 좀 해줄게. 개념 체크부터. 자, 개념 체크 1번 보면 1번에 1번. 자, 다음 식을 통분하는 거야. BC분의 A. 자, 그 다음 CA분의 B. 그 다음 AB분의 C야. 자, 이거 세 개를 통분하래. 얘 통분이 뭐야? 분모를 같게 만드는 거지. 야, 뭘로 같게 만들면 되겠니? 뭐 딱 봐도 ABC죠? 그럼 여기 A를 곱했으니까 분자가 뭐가 돼? A 제곱이 될 거고. 자, 얘 같은 경우는 ABC분의 뭐가 될 거야? B제곱이 되겠지. 자, 얘 같은 경우는 ABC분의 C제곱이 될 거야. 이게 통분이야. 분모를 같게 만든다. 뭐 통분을 하는 목적은 덧셈과 뺄셈을 하기 위해서. 그리고 참고로 얘기하지만 너희들 교과서 여기는 없다. 교과서는 유리함수부터 나올 거야. 근데 여기 유리식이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너희들 기본적인 연산을 할 줄 알아야 되잖아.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나오는 거고, 그 계산 위주로만 설명할 거야. 응? 응.
자, 여기는 뭐 집중적으로 다뤄야 될 단어는 아니니까. 그지? 자, 이거 두 개는 통분을 할 건데, 보이지? 공통 부분이지, 공통 부분. 공통 부분은 하나만, 그지? 한 번만 곱해주면 되고. 자, 분모를 같게 만들 때, 자, 여기 분모에 없는 거, 여기 x 빼기 2가 없잖아. 그러니까 분자 분모에 뭘 곱해야 돼? X 빼기 2를 곱해야 되는 거지. 그럼 x 빼기 2를 곱하니까 x 빼기 2에 뭐가 되겠어? 제곱이 될 거고. 자, 얘 같은 경우도 x 더하기 1, x 빼기 1, x 빼기 2가 되고, 자, 여기에서는 x 플러스 2를 곱하는 거니까 분자 분모에 x 플러스 1, x 빼기 3. 이렇게 통분해주면 되겠지. 자, 요게 통분이야. 얘들아, 이해 가지? 응. 자, 그 다음 2번. 자, 2번 그냥 바로 설명할게. 자, 2번에 1번은 약분하라는 얘기인데, 자, 10a 제곱이네. A제곱, x제곱, y. 그 다음 4a, x 세제곱, y 세제곱. 자, 이거 바로 해볼게. 자, 이거 숫자 하면 뭐가 돼? 5분의 2 되고, 자, 이거 다 약분되고 이거 하나 남겠지? 그 다음 얘가 다 약분되고 이거 하나 남겠죠? X. 그 다음 요거 약분되고 요건 제곱이 남겠지? 그래서 y제곱. 자, 이렇게 약분해주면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 2번. 다항식 약분하는 거니까 이건 인수분해. 자, 분모 2하고 1, 그 다음 뭐가 될까? 1, 3, 요거 둘 다 마이너스? 맞지? 그 다음 분자는 어떻게 돼? 분자는? 1, 1, 4, 2. 여기 플러스, 여기 마이너스. 자, 그러면 여기 마저 써보면, 자, 이렇게 되겠죠. 분모는 2x 빼기 1이 될 거고, x 빼기 3 될 거고, 여기는 x 플러스 4하고 x 빼기 2 될 거야.
야, 나 맞게 했니? 아니야? <laughs> 야, 어디가 틀렸어? 아, 여기 틀렸네. 미안해. 바보 아니야? 여기. 야, 뭐하고 뭐가 돼? 여기 2고 여기 3? 맞지? 야, 그러면 분모 다시 써야 돼. 2x 빼기 3 되고. 야, 너희들 대답하라니까 왜 대답 안 하니? <laughs> 어? 야, 나도 어색하잖아. 자, 이거 약분 될 거야, 그지? 자, 그러면 야, 약분하고 나면 뭐 남아? 2x 빼기 3분의 x 플러스 4. 자, 요렇게 되겠죠. 자, 요게 약분이야. 응? 응.